본선의 공기가 달라졌다. 예선이 끝나자마자 스튜디오의 온도는 반박자 빨라졌고 대기실은 그늘과 빛이 동시에 섞인 표정으로 가득했다. 그 한가운데 일본 대표 에이스 타케나카 유다이가 있었다. 예선 직후 갑작스러운 컨디션 난조로 병원에 실려갔다는 소식, 링거를 맞으며 회복 치료를 받았고 담당 의사가 오늘은 노래를 멈춰라라고 권고했다는 사실까지 제작진과 동료들이 숨을 죽이며 지켜본 하루였다. 그럼에도 유다이는 단호했다. 포기라는 단어는 내 노래 안에 없다. 이 목소리가 조금 갈라져도 고음이 생각만큼 뻗지 않아도 마음으로 전달하겠다는 태도. 팀의 짐이 되는 순간을 무엇보다 두려워한다는 고백 끝에 그는 무대에 오르기로 결심했다. 겉으론 담담했지만 곁에서 본 사람들은 안다. 그 선택이 얼마나 무겁고 동시에 얼마나 프로다운 결정이었는지. 이 이야기는 경쟁의 잔혹사로 흐르지 않았다. 같은 날 한국 대표 일 위 박서진은 다른 종류의 무게를 짊어졌다. 모두가 아는 강자, 모두가 기대하는 이름, 이번이 일 등으로 치고 올라갈 기회라는 선배의 직설까지 더해진 상태였다. 현장의 레전드인 설운도 선배가 기회는 기다리는 게 아니라 잡는 것이라고 귀띔했다는 후문. 그러나 박서진은 그 말의 방향을 정확히 이해했다. 상대의 컨디션 변수에 기대어 얻는 승부가 아니라 자신의 음악으로 설득하는 승부. 결과가 좋더라도 상대가 힘들었으니라는 주석이 달리지 않도록 본인의 무대로 모든 의심을 지우는 것. 그래서 그는 초반 두 구절을 낮게 깔아 호흡을 세이브하고 브리지 구간에서 박을 반보 앞서 끌고 가다 후렴에서 장구의 타격과 성대의 질량을 정확히 겹쳤다. 타격과 발성이 한 화면에 포개지는 순간 심사위원의 표정이 바뀌고 관객석의 함성이 같은 고도에서 폭발한다. 이건 자만이 아니라 운용이다. 잘하는 사람의 가장 정직한 방식. 유다이의 선택은 프리텐더. 오피셜 히게단디즘의 국민 애창곡, 일본 길거리에서 수없이 커버되며 세대를 막론하고 따라 불린 그 멜로디. 유다이가 무명 시절 버스킹에서 가장 많이 꺼내든 레퍼토리이자 그가 처음으로 내 목소리가 누군가의 하루를 바꿀 수 있다는 확신을 얻은 인생곡이라고 했다. 이미 예전 현역가왕 재팬 결승 무대에서도 이 곡으로 강렬한 반응을 얻어 이백이십만 회를 넘기는 조회 기록을 남긴 바 있다. 그렇다면 이번 무대의 관전 포인트는 단순했다. 컨디션이 완벽하지 않은 상태에서 여백이 많은 곡을 어떻게 지휘할 것인가. 정답은 욕심을 덜어내는 것이었다. 불필요한 꾸밈음을 과감히 접고 프레이즈마다 한 박자 늦게 감정을 내려놓는다. 그래서 카메라가 그의 숨을 찍고 마이크가 그의 떨림을 줍는다. 유다이가 택한 건 밀어붙이는 힘이 아니라 버티는 힘이었다. 무대 위에서 버틴다는 건 그저 서 있는 게 아니다. 무너지지 않도록 문장을 줄이고 그 줄임 속에서 메시지를 더 크게 울리게 만드는 일이다. 박서진은 반대편 극점에 있었다.
장구를 드는 순간 스튜디오는 다른 악기의 피로를 잇는다. 리듬과 서사, 퍼포먼스와 딕션이 동시에 켜진다. 이날 무대는 초반에 표정을 절제해 관객의 시선을 귀로 옮기게 만든 다음 코러스에서 시선을 다시 무대로 끌어와 보이는 소리를 만든 설계가 돋보였다. 고음 진입 전 한 박자의 뜸들임, 손목 스냅과 발성의 공격점이 맞물리는 프레임, 엔딩에서 반박자 늦게 내려앉는 여운까지 점수표가 좋아하는 전형이지만 뻔하지 않게 구현한 드문 예였다. 그래서 마땅한 점수라는 말이 가능한 밤, 누가 뭐라 해도 실력으로 찍은 결과였다. 그 사이 제작진의 고민은 더 정교해졌다. 한 사람의 투혼을 이 비극의 서사로 소비할 것인가, 혹은 책임의 서사로 기록할 것인가. 그리고 다른 한 사람의 완승을 기회주의로 오해하지 않게 어떻게 프레이밍할 것인가. 이날 방송이 균형을 잡은 지점은 명확했다. 유다이의 상태를 과장하지 않았고 박서진의 승리를 변명하지 않았다. 두 사람 모두에게 같은 양의 클로즈업과 리액션, 같은 분량의 백스테이지 맥락을 부여하며 시청자가 판단하도록 길을 냈다. 경쟁 예능이 종종 빠지는 함정 누군가를 악으로 배치해 드라마를 간단하게 만드는 방식을 피한 연출이었다. 그래서 더 뜨거웠고 그래서 더 말이 많았다. 현장의 공기만 보자면 유다이는 시작 전부터 자신과 싸우고 있었다. 발성은 몸의 컨디션을 그대로 반영한다. 링거가 체력을 보충한다 해도 성대의 회복은 근육과 다른 시간표로 움직인다. 그걸 가장 잘 아는 건 본인이다. 그럼에도 그는 오늘 이 무대를 비워두는 건 팀에 더 큰 구멍을 낸다라고 판단했다. 오판일 수도 있었다. 그러나 용기였다. 결과가 어땠든 프로의 기준은 선택의 이유에서 시작된다. 반대로 박서진은 상대의 컨디션을 의식하지 않는 선택을 했다. 감정의 과잉을 배제하고 기술의 과잉도 배제했다. 보여줄 걸 정확히 보여주고 남길 걸 정확히 남겼다. 그래서 뜨거웠다. 뜨겁지만 과장되지 않은 무대, 감정적이지만 휘청이지 않는 무대. 그 균형이 폭발력을 만든다. 시청자의 반응은 두 갈래로 뻗었다. 하나는 유다이의 투혼에 대한 순수한 존경. 끝까지 했다는 사실만으로 충분히 아름답다. 의 다른 하나는 박서진의 정공법에 대한 환호. 이래서 일 위다. 흥미로운 건 댓글의 언어가 뒤섞였다는 점이다. 일 화 직후에는 일본어가 주류를 이뤘다면 이 회 예고와 클립이 공개될수록 한국어 댓글의 비중이 빠르게 커졌다. 언어가 바뀌면 감상 포인트도 달라진다. 일본 시청자는 유다이의 여백과 절제를, 한국 시청자는 박서진의 타격과 결정을 더 강하게 반응한다. 그런데 이번엔 둘 다 같은 방향으로 박수를 보냈다. 이유는 간단하다. 두 무대 모두 정직했다. 정직한 무대는 국경을 넘는다.
기술적인 디테일도 놓치기 아깝다. Pretender는 구조적으로 브리지에서 다이내믹을 슬쩍 끌어올리고 후렴 첫 박의 정서가 폭발한다. 그래서 카메라가 롱테이크로 호흡을 저장하다 코러스에서 컷 분할을 빠르게 가져가기 좋다. 유다이는 이 장치를 최대한 활용하기보다 소극적 운영을 택했다. 호흡을 길게 쓰지 않고 프레이즈의 끝을 짧게 정리했다. 이유는 간단하다. 무리하면 바로 들킨다. 반대로 박서진의 곡은 장구 타격의 시각 효과가 강해서 음향팀이 타격과 보컬의 충돌을 피하려고 미세한 컴프레서 운용을 한다. 이날 mixdown이 특히 깨끗했던 건 그 지점에서의 미세 튜닝 덕분이었다. 관객은 모른다. 그러나 몸은 안다. 시원하게 들렸다는 감각의 배경에는 수많은 엔지니어의 손길이 있다. 이날 방송은 본선 일 라운드의 시작이었고 제작진은 초반에 긴장 리듬을 촘촘히 깔았다. 대결 카드는 대체로 같은 급끼리 붙였고 오프닝에서 중량감을 한 번, 중반에서 서사의 전환을 한 번, 엔딩에서 감정의 마감 박수를 한 번 터뜨리는 삼각 구조였다. 그래서 시청률 그래프가 계단처럼 올라갔다. 특히 유다이의 무대 예고를 초반부에 배치한 건 전략적이었다. 많은 사람이 결과보다 과정에 반응한다는 걸 정확히 알고 있는 편성. 그리고 과정을 무대로 증명한 사람이 그날의 화제를 가져간다는 간단한 진리. 윤리와 공정성의 문제는 언제나 따라온다. 상대의 건강 악화가 승패에 미친 영향은 어디까지 인정해야 하나. 프로그램은 그 변수를 어떻게 보정해야 하나. 이날 방송의 답은 이랬다. 변수를 스토리로 끌고 오되 핑계로 쓰지 않는다. 판정은 판정대로, 위로는 위로대로. 그래서 마무리 자막에서 유다이의 회복을 진심으로 기원한다는 문장이 실렸고 박서진도 방송 말미 동료를 향해 응원의 메시지를 보냈다. 이것은 경쟁을 소비하는 방식의 변화다. 누가 이겼다만 남기던 시대에서 어떻게 싸웠는가를 기록하는 시대로. 그 변화는 시청자에게도 편안하다. 마음이 편해야 재생 버튼을 또 누른다. 숫자는 거짓말을 하지 않는다. 유다이를 둘러싼 클립은 업로드 즉시 빠르게 퍼졌고 과거 경연 영상까지 소환되며 연쇄 재생을 만들었다. 반대로 박서진의 본선 무대는 이틀 만에 조회 속도가 급격히 붙으며 톱 영역으로 치고 올라갔다. 한쪽의 화제가 다른 쪽의 재시청을 부르고 다시 본방 시청을 견인하는 선순환. 방송은 그렇게 커진다. 누군가를 지워서가 아니라 서로가 서로를 키워서. 이 포맷의 진짜 미덕은 다중주인공 서사를 굴리는 능력이다. 어느 날은 유다이가 또 어느 날은 박서진이 중심에 서지만 다음 주의 중심이 누가 될지는 매번 무대가 정한다.
이것이 장르의 공정. 앞으로의 관전 포인트도 분명하다. 유다이는 컨디션을 얼마나 빠르게 회복시켜 다음 라운드에서 자신이 가진 롱 브레스의 미학을 다시 꺼낼 수 있을까? 프리텐더처럼 여백이 주도하는 곡 외에 리듬의 탄성이 강한 곡을 선택해 반전의 에너지를 보여줄 가능성도 충분하다. 박서진은 이번 라운드에서 오차 없는 정공법을 보여줬다. 다음 라운드에서 관객이 예상하지 못한 서브 레퍼토리를 꺼내 확장의 증거를 보여준다면 장기전에서 더 강해진다. 그리고 두 사람의 콜라보 스테이지가 언제, 어떤 방식으로 배치될지도 흥미롭다. 서로의 언어로 서로의 노래를 부르는 순간 경쟁은 잠시 멈추고 교류가 시작된다. 바로 그 장면이 한일가왕전이라는 이름의 존재 이유다. 팬덤에게도 숙제가 있다. 루머를 증폭하는 대신 정보를 정리하고 건강과 안전을 먼저 묻는 태도. 오늘 괜찮았냐라는 질문이 오늘 이겼냐보다 먼저 나올 때 프로그램은 더 단단해진다. 분노는 빠르고 응원은 오래 간다. 오래 가는 편이 끝내 이긴다. 유다이를 향한 빠른 쾌유의 메시지, 박서진의 무대에 쏟아지는 공정한 찬사, 그리고 다른 참가자들에게도 고르게 쏟아지는 관심. 이것이 시즌을 길게 끌고 가는 힘이다. 결국 이날의 기록은 이렇게 남는다. 한 사람은 목소리의 끝을 다 쓰지 않고도 마음의 힘으로 무대를 완성했다. 다른 한 사람은 기교를 자랑하지 않고도 설계의 정확함으로 무대를 장악했다. 둘의 공통점은 프로의 태도였다. 변수를 탓하지 않고 상대를 깎아내리지 않으며 관객에게 왜 오늘 이 자리에서 노래해야 하는지를 설득하는 태도. 그래서 우린 안다. 오늘의 박수는 단지 점수표를 위한 박수가 아니었다. 그들의 선택을 향한 박수였다. 다음 주에도 질문은 똑같다. 누가 더 높이 부르느냐가 아니라 누가 더 멀리 닿느냐. 유다이가 컨디션을 끌어올려 다시 길게 숨을 쓸 수 있을지, 박서진이 또 한 번의 정공법으로 계상 가능한데도 놀라운 무대를 재현할 수 있을지. 답은 스튜디오가 아닌 무대에서 나온다. 그 무대가 켜지는 순간 리모컨은 더 이상 필요 없다. 사람의 마음이 먼저 움직이니까. 그리고 그 마음이 움직이는 한, 한일가왕전은 단순한 경연을 넘어 시대의 취향을 기록하는 일기장이 된다. 오늘의 페이지는 이미 채워졌다. 투혼과 정공법, 존중과 설득. 내일의 페이지는 아직 비어있다. 누가 먼저 한 줄을 쓸지, 우린 그저 다음 재생 버튼을 준비하면 된다.